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나름 시드니에서 최고라는 이름을 가진 레스토랑과 호텔에서 일을 했었죠. 거기다 2012년 한국 사람 최초 영셰프 상을 받기도 하고요. 19년 전에 제가 요리를 시작했고 9년 전에 요리를 그만두게 된 예전 시절에 꼼꼼한 요리사로서 MZ 후배님들에게 꼼꼼한 소리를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는 셰프크루에서도 헤드 셰프가 되었거나 어디 매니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생기고 그런 위치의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요즘 애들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일명 MZ 요리사라고 칭하고 이 사람들은 한국 사람 한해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요즘에. 예전에 한국 사람들은 안 그랬는데 요즘 젊은 한국 학생들은 정신이 나간 것 같다라고 말이죠. 저희 셰프크루 학생이 호주에 약 1,400명이 넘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이슈가 있을 때 여러 국적의 동료들이 어떤 셰프들이 저에게 문자나 전화나 톡으로 좋은 이야기들도 많이 해주지만 저에게 더 많은 교육을 MZ 셰프님들에게 해주었으면 하는 요구나 세부사항들을 요즘 정말 많이 이야기를 해주세요. 아시겠지만 셰프크루는 호주에서 유일하게 요리 호텔만을 전문으로 하는 유학원이고 저도 10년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셰프 출신이라 학생들이 직장 생활을 하기 전에 직업교육을 통해서 많은 정보와 정신머리 교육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뭔가가 달라졌어요. 주위에서 많은 연락이 오는 거 보니까 확실하게 MZ들이구나 라고 느낄 만큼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꼼꼼한 이야기를 통해서 이 요식 산업에서의 빠른 유학적 포기와 직업적 포기를 여러분들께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세미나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직업교육이나 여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리 유학은 철저한 현실입니다. 장밋빛 미래를 꿈꾸거나 성공한 자기의 모습을 꿈꾸는 직업 자체가 아니에요. 요리사, 즉 노가다 직업의 베이스를 둔 육체 노동 기술직, 이거는 빠르게 성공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헬조선 하면서 호주 요리 유학을 오는 거죠. 한국에서 막 15년, 20년 걸리는 결과를 호주에서는 빠르면 5년, 늦으면 8년 정도면 이뤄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한국에서 하지 않아도 되는 영어를 죽어라 해야 되고 그 영어로 학업을 해내야 되고 타국에서 버티는 과정들도 같이 겪고 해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직업적으로 봅시다. 서양권이라고 해서 수직 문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대충 보면 그렇지만 어느 분야나 직위는 존재하고 그에 따른 권리와 의무 그리고 책임도 되게 존재합니다.
계급사회는 여러분들 없어지지 않아요. 다만 조금 유해질 뿐이지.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할 MZ 셰프님들한테 희생이라는 단어입니다. 요식관광에서 일하는 요리사, 호텔리어, 소믈리에 등등 기본적으로 서비스 업종은 희생이란 단어를 숙명처럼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서비스니까. 다른 직업이나 분야도 여러분 짬밥이 차거나 높은 위치로 올라가더라도 일하는 시간은 더더더더더 늘어납니다. 근데 이 요리사라는 직업은 막내부터 정말 이거에 익숙해지셔야 돼요. 받아들여야 돼. 만약에 여러분이 케이터링이나 호텔같이 정시에 퇴근해서 정시에 퇴근하는 업장에서 일하신다면 모르겠지만 파인다이닝이나 그에 준하는 레스토랑에서 정시에 출근하고 정시에 퇴근하고 계시다면 부탁인데 부탁인데 제발 그만둬 주세요. 본인만 모르실 거지만 주위에서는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을 거고 뒤에서는 여러분 욕하고 있을 겁니다. 당장은 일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곧 잘리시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실력도 경력도 경험도 없는데 자존심만 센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이걸 민폐라고 칭하겠습니다. 아마도 이런 분들은 자기는 주어진 시간 안에 자기의 역량을 쏟아붓고 시간관리, 자리 관리를 잘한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요리사 시절 이런 종류의 요리사들을 많이 겪어봤어요. 보통 막내나 경력이 없는 분들은 최대한 업장의 분위기와 팀의 나를 맞추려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너네가 나한테 맞춰라는 식의 마인드입니다. 이거 절대로 못 바꿉니다. 그렇게 살아오신 거니까. 물론 여러분이 캐주얼 다이닝이나 비스트로, 카페 등에서 일하시면 빨리 온다거나 추가로 근무한다거나 하는 게 진짜 적긴 해요. 하지만 본인이 어떤 좋은 기회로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직장을 구하셨는데 이런 행동을 하실 거면 저는 남들을 위해서 포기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꿈도 중요하지만 요리사는 팀이 중요하고 팀워크가 중요하고 하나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으쌰으쌰 나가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본인이 능력이 되어서 정시에 시작해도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다면 괜찮겠죠. 본인이 능력이 되어서 하나를 알려주면 10가지를 해낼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 능력을 올리기 위해서 우리가 버텨야 하고 희생해야 되는 시간 하나하나까지 모든 걸 돈이라는 가치로 이제 환산 받으시려고 하거나 노동법을 운운하면서 워라밸 운운하면서 남들에게 피해를 끼치는지도 모르는 분들, 이런 분들 대부분 자각은 하고 있을 건데 제발 지금이라도 요리사 그만두십시오. 혹은 그런 가치관에 맞는 요식 직군으로 변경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요리를 시작하고 배워가는 사람들의 가치관은 저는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이런 말 들으시면 누구는 열받을 수도 있겠... 여러분 이러려고 요리사 한 거 아니야? 모르고 했습니까? 하지만 노력도 안 해, 손해 안 보려고 해, 본인 건 다 챙기면서 남들은 관심 없는 부분은 아실 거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파인다이닝이 여러분들 답이 아니에요. 여러 요식 산업이 존재를 하고 굉장히 이렇게 수평적인 이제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파인다이닝 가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얍삽하게 이런 이름 좀 따려고 들어갔다가 뭐 사진만 찍어대고 나오지 마세요. 부당한 업무나 차별에 대해서 함구하고 참으라는 말이 아니라 애초에 이런 산업 분위기조차도 알지 못하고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는지 본인이 제발 좀 먼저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저 라떼는 주에 막 70시간, 80시간 일을 해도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또한 그렇게 일하지 않는 사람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왜 파인다이닝에서 그렇게 일하고 자빠졌냐면서 비웃는 사람도 있었어요. 다른 사람이 가지 못한 기회를 내가 해내고 싶었고 이것이 부당하게 느껴졌다면 세상 모든 미쉐린 레스토랑은 여러분 존재할 수도 없었겠어요. 전 그래서 누구보다 빠르게 승진했고 기회를 잡는 방법도 빨리 알게 되었고 버티는 법도 알게 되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이렇게 살아야만 꼭 성공하는 것도 아니에요. 카페나 뭐 비스트로에서 경력을 쌓아가면서 워라밸 다 지키고 훨씬 성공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렇듯 요리 산업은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가 아니라 수평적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굳이 파인다이닝에서 고수하지 마시고 제발 파인다이닝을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께 제발 이제 약간 좀 생각 좀 하고 알고 좀 들어가시길 바래요. 한 마리 미꾸라지가 전체 물을 흐린다고 하지 않습니까? 뭐 열심히 한다고 버텨보시고 정말 희생한다고 노력하고 죽도록 노력해야 하지만 기회가 있는 곳이 파인 다이닝입니다. 여러분들 기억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등가 교환이라는 말이 있죠. 어떠한 가치를 얻고 싶을 때 우리는 그에 대한 희생을 합니다. 그게 노동력이던 머리 싸매고 하는 공부던 업무던 간에 희생을 한다는 말이죠. 그럼 노동력을 쓰시라고요. 움직이고 빠릿빠릿하게 하라는 말입니다. 그게 천성적으로 안 되면 뜯어 고치던가 다른 요식 분야로 가면 그만이잖아. 파인다이닝에서 죽어라 붙어 있으면서 계속 안 되고 절망하고 좌절하면서 내가 진짜 요리사가 못 되는 건가 라고 바보같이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말이죠. 이 넓은 요식 산업에서 아주 작은 파인다이닝에서 자신을 판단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 간만에 여러분께 이제 클래식한 요리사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요즘에 어떤 세상인데 아직도 꼰대 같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예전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이 파인다이닝 산업은 바뀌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께서 오너 셰프가 되어서 혹은 높은 위치에 올라가서 여러분들 바꿔보십시오. 그럴 수 있다면, 그렇게 하고 있으시다면 꼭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런 일은 절대로 없다고 생각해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